이천십구 서울 살롱 뒤 쇼콜라가 돌아옵니다. 서울 살롱 뒤 쇼콜라가 코엑스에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부터 개최됩니다. 이천십팔 년 서울 살롱 뒤 쇼콜라를 취재하고 그 매력에 푹 빠졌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초콜릿 전시회라서 미디어 취재를 가더라도 초콜릿 제품과 기술 전시회가 다겠구나 하고 갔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당시 서울 살롱 뒤 쇼콜라 전시장을 보는 순간 저의 생각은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서울 살롱 뒤 쇼콜라 입구에 딱 버티고 서 있었던 큰 모양의 책과 그 앞에 이게 진짜 초콜릿으로 만든 거야 할 정도의 전시 작품들이 아직까지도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번 이천십구 서울 살롱 뒤 쇼콜라는 다섯 번째를 맞이한다고 합니다. 서울 코엑스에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개최가 됩니다. 카카오, 초콜릿, 디저트, 베이커리, 젤라또, 음료 제품과 현장 시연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사랑을 전하는 초콜릿이기에 아기자기하고 다양한 초콜릿 제품과 선물 포장, 일반인들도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초콜릿 기술 등을 배울 수 있는 체험 부스도 함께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서울 살롱 뒤 쇼콜라에서 볼 수 있는 특별한 쇼가 있습니다. 작년 살롱 뒤 쇼콜라에서 초콜릿 드레스를 보는 순간 사람의 체온만으로도 초콜릿이 녹을 텐데 하고 했던 생각이 아직까지도 생생합니다. 이번 카카오 쇼에서는 초콜릿 드레스 패션쇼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초콜릿 드레스 패션쇼보다 더 다양하고 뷰티까지 포함된 초콜릿과 뷰티가 함께하는 지상 최대 쇼를 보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초콜릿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죠. 십육 개국 서른두 개의 도시에서 열리는 살롱 뒤 쇼콜라 축제, 이천십구 년 일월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서울 살롱 뒤 쇼콜라, 지상 최대의 초콜릿 페스티벌을 기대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초콜릿 생산부터 우리의 입속 가득하게 퍼지는 초콜릿의 맛과 향, 그 음미하는 순간까지 함께하는 지상 최대의 초콜릿 페스티벌 서울 살롱 뒤 쇼콜라. 초코 드레스룸에서는 초콜릿과 뷰티의 환상적인 만남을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셰프들의 초콜릿 레시피 노하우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셰프들로부터 지상 최고의 초콜릿 레시피를 라이브로 보고 듣고 따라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세심한 테크닉과 뛰어난 감각으로 탄생하는 초콜릿 예술작품, 달콤한 디저트 생생하게 느끼고 맛보는 기회의 현장에서 꼭 제일 먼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